더위로요.
술 덜 먹고.
더위로.
아, 높았다 이거는.
자, 몇 점? 사 점.
아.
사 점 오. 오케이.
예. 이제 똑바로입니까?
이쪽, 그, 그 손 잡으신 쪽이 약간 뒤로 가야 돼요.
뒤로.
조금만. 손, 손, 손 나온 쪽이 약간만 뒤로. 예, 예, 예.
들어갔다. 야.
삼 점. 아야야. 어, 저 빨간 거리 영 자꾸 밑으로 떨어지네. 엄마.
이 색깔별로 이게 파장이 좀 신체 리듬하고 많이 떨어진가 보죠.
안 돼, 안 돼. 아유, 안 돼, 안 할래. <laughs> 안 돼.
아니, 자신감을 가지셔야 돼요.
해보세요.
어떤 상황에서든 할 수 있다는 자신감으로.
제가 봐서는
어, 조금.
여기입니다. 여기.
오.
야, 이거 엄지. 이게는 이게는
아, 그래도 하나 날아갔다.
오, 잘 들어갔네. 육 점이에요, 육 점.
육 점.
어, 나 아까 삼 점 들어갔는데.
엄지, 이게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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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신희연 쌤은 엄주라.
오, 부드럽게 착지를 하시네.
아주 부드럽네, 아주.
오!
오, 예.
자세가 아주 부드럽습니다.
흔들리지 않고.
아이고, 조금 낫다, 조금 낫다.
나는 여기에 무조건 다 착지시키는 게 목표네.
여기를 보고 던지지 마.
어디?
그냥 자, 요, 요 정도, 여기를, 여기를 던지고.
아싸!
가.
어, 예.
아니, 이 정도면 난.